아, 네, 반갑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, 어, 에스지워너비 김용준입니다. 어, 정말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. 네, 아까 뒤에서도 어, 앞에 또 다른 우리 가수분들 이렇게 노래하시는 것도 듣고 뒤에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어, 오늘 날씨도 너무 선선하고 딱 정말 이 나이트 팝콘 페스티벌이라는 그 이름에 걸맞게 정말 참 선선한 이 가을 날씨가 오늘의 분위기를 더욱더 어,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. 어, 식사들 하셨어요? 어, 아까 보니까 뒤에 이렇게 좀 어, 푸드 트럭은 아니지 약간 이런 음식 파는 데도 있고, 예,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. 오면서 참 어, 분위기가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정말 이렇게 또 이런 페스티벌에 오래간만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어, 너무 좋네요. 저도 부산에 이제 유월 달에 어, 왔었어요. 마지막으로 본 게 유월 달에 혹시 저희 에스지워너비 콘서트를 부산에서 했었는데 혹시 그때 오셨던 분들도 계신가요? 네, 생각보다 많이 안 계시는군요. 열심히, 더욱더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쨌든 네, 어, 유월 달에 에스지워너비 콘서트가 벡스코에서 아주 성황리에, 네, 성황리에 끝냈는데 어, 오늘 또 어, 무대 보시고 어, 또 어, 오늘 너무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에 또 저희 에스지워너비 공연이나 아니면 제 공연 때 또 놀러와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물 좀 마실게요. 네. 물 먹습니다. <laughs> 어, 그래요. 어, 분위기가 굉장히 이렇게 좀 어, 가족적인 분위기, 어, 좀 이렇게 <laughs> 여러분들도 이렇게 또 스탠드에 앉아서 계시니까 저도 다음 곡은 좀 앉아서 한번 <laughs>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앉아서 하다가 또 일어날 수도 있고요. 네. 어, 다음 곡은 어, 저의 첫 솔로 앨범의 타이틀곡이었던 노래인데요. 어, 저희 에스지워너비하고도 굉장히 작업을 굉장히 오래 하셨던 작곡가 조영수님께서 이렇게 선물해 주셨던 곡이에요. 어, 참 이 계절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떻게 널 잊어 들려.